탱님의 사랑받는 여자 영상을 보고 궁금증이 생겼어요. 강탱님이 생각하시기에 사랑 많이 받는 여자의 구체적인 핵심 특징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핵심적인 게 궁금합니다. 음, 사랑 많이 받는 여자라. 또 원론적인 질문이네요. 진짜 당연한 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 저는 핵심적인 특징이 인간미라고 생각해요. 이게 핵심이라 생각해요. 연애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굉장히 객관적인 거, 밸런스, 중도를 중요시해야 된다고 주로 많이 말씀하시지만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인간미라고 생각해요. 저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경향이 있겠지만 제 말은 반만 믿으셔야 돼요. 왜냐면 말 잘하는 유튜버들은 그냥 남과 좀 다른 해석을 하는 거에 특화되어 있어요. 자기 스스로도 좀 그렇게 하고 싶어해. 근데 그게 답이 아닐 때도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이 정도로만 받아들으셔야지 맹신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뭘 말하고 싶냐면 그만큼 정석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밸런스도 우리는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잘 몰라요. 정확히 알 수 없어. 그리고 사람에 따라 굉장히 달라질 때가 많아요. 실제로 과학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성격 테스트도 정확한 해답을 내놓지 못하고 명확한 해답을 내놓지 못해요. 그냥 참고만 하라는 거지. 그래서 본인이 사상이 극단적으로 치닫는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무조건 인간미라고 생각해요. 사람이 좀 편향될 수도 있지. 그런 걸 싹 다 뜯어 고쳐서 중도를 어떻게 맞춰요. 그런 건 오히려 저는 인간미가 떨어진다고 봐요. 제가 항상 강조하고 저도 설명을 많이 하지만 그건 개념만 알고 있으면 된다는 소리예요. 개념만. 왜냐면 모르면 또 순진해서 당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어떤 남자에게 굉장히 헌신을 했어요. 근데 그 남자는 좀 싸가지가 없었어. 뭔가 공기를 무겁게 만드는 재주가 있고 그로 인해 내가 눈치를 많이 보게 되고 어쩌다 보니 많이 챙겨주게 됐어. 그게 힘들어서 결국 놓아버렸어요. 근데 다음 연애에는 뭔가 나를 굉장히 사랑해주고 나에게 굉장히 헌신해주는 사람을 만났어. 근데 이 사람에게는 이상하게 내 솔직한 면모도 더 많이 보여주고 싶고 더 어리광 부리고 싶을 때도 많고 때론 내가 참을성이 조금 없어지는 것도 같아. 나에게 더 잘해주고 좋은 사람인데 내가 전에 연애했던 나를 막대하던 인간보다 내가 더 못 챙겨주는 것 같아. 그래서 미안해. 뭐 이런 상황이 있다고 쳐보죠. 저는 저런 게 지극히 정상이라고 생각해요. 뭔가 사람은 챙겨줄 게 있어 보이는 사람을 더 챙기게 되고 내가 챙김 받는 상황이면 좀 더 안일해지게 되어 있어요. 거기서 굳이 내가 조심해야 될 건 너무 극단적으로 치닫는 것만 진짜 조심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이 남자는 나한테 되게 헌신하는 타입이네? 더 부려먹어야지. 또는 그냥 나만 사랑받아야지 하면서 계속 상대를 골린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요. 이건 좀 심한 거니까. 그니까 이상한 놈에겐 내가 심하게 굽신거리게 되고 나한테 헌신하는 사람에겐 심하게 강압적으로 행동하게 된다면 그건 문제가 있어요. 근데 저렇게 어디서부터 조언을 해야 될지도 모를 정도로 인성이 바닥난 게 아니라면 조금씩은 득을 취하셔도 돼요. 그게 오히려 더 인간미로 비춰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조언을 할 때 저런 걸 괜찮다는 식으로 그냥 넘겨버리니까 거기에 굉장히 민감한 분들은 그거 가지고 저한테 태클을 많이 거시죠. 그치만 저는 상식선에서 벗어나지만 않는 선이라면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그렇게 행동하는 게 더 인간미 있어 보인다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들이 사랑을 좀 더 많이 받는 것 같고, 오히려 제일 중요한 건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걸 얼마만큼 애교스럽게 잘 넘어가느냐. 그게 저는 사랑 많이 받는 여자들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런 여자한테 되게 끌린 적이 많고 제가 해주고도 뭔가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핵심 포인트가 이거라 생각하는데 답변이 잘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